자, 교재는 이백구십구 페이지 소송사기입니다. 자, 일 번 작년도 법원직 문제인데요. 어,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자, 유치권자가 허위로 유치권에 따른 경매를 신청하게 되면 착수로 보죠. 그래서 맞는 지문이고, 자, 이 번. 자, 소송 절차에서 상대방에게 유리한 증거를 갖고 있다 할지라도 어, 상대방을 위해서 현출할 의무가 없죠. 따라서 이러한 증거를 제출하지 아니했다 할지라도 어, 사기죄의 기망이 아닙니다. 어, 소송사기는 소제기할 때 착수가 있고, 어, 따라서 그 이후에 진행되는 어, 소장이 상대방에게 송달되는 부분은 그 이후 문제이기 때문에 착수에는 영향이 없죠. 그래서 소장이 상대방에게 유효하게 도달함을 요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착수가 인정됩니다. 공모하였다. 공모자를 상대로 하는 것은 착오 의사 표시가 없죠. 그래서 사기죄가 되지를 않습니다. 답은 사 번입니다. 자, 문제 이 번. 착수가 인정되는 것은 모두 몇 개인가 했는데 간부 문제입니다. 일 번. 허위 내용으로 지급명령을 신청하면 신청했을 때 착수가 됩니다. 그리고 확정되면 기수가 되죠. 자, 본원소송을 제기하지 아니한 채 가압류 신청한 것만으로는 착수가 되질 않아요. 자, 그리고 등기된 적이 있던 자가 말소 등기 청구 소송을 제기했다고 했을 때 승소하면 나에게도 기회가 있는 거잖아요. 내가 등기한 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소송 제기 자체를 착수로 봅니다. 동그라미. 자, 아, 자신이 토지 소유자라고 허위 주장하면서 보존 등기 이 명의자를 상대로 역시 소송을 제기합니다. 그러면 이 보존 등기는 최초로 설정된 등기잖아요. 역시 내가 승소하면 이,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나에게 기회가 있기 때문에 에, 착수를 인정합니다. 자, 유치권 신고는 착수가 아니죠. 경매 신청 관련해서 어, 신고하면 착수이지만 그런 말 없이 단순히 유치권 신고만으로는 착수가 되지를 않습니다. 답은 이 번입니다. 자, 삼 번을 갑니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일 번은 많이 봤죠. 총론 시간에서. 자, 손해배상 청구소를 제기한 것은 불능범입니다. 그래서 맞는 지문이고, 사망자를 상대로 하는 것도 뭐죠? 어, 불능범이죠. 그래서 사기죄가 되지를 않습니다. 맞고, 자, 등기된 적이 있는 자가 했다 했잖아요. 착수가 된다는 거죠. 앞에서 설명드렸습니다. X. 답은 삼 번이네요. 자, 유치권에 따른 경매 신청은 착수라고 했죠. 그 다음 사 번. 자, 임, 진정한 임차권자가 아니면서 허위로 임대차 계약서를 법원에 제출하였고, 그래서 임차권 등기 명령을 신청했다고 했을 때 에, 착수가 인정되죠.
사 번입니다. 옳지 않은 것은 했네요. 자, 소송 사기가 성립하려면 뭐뭐 갖고는 부족하고 존재하지 아니한다는 사실을 잘 알면서도 허위 주장과 입증으로서 법원을 기망한다는 인식을 가지고 소제기하면 착수가 인정되죠. 일단 끊고요. 단순히 사실을 잘못 인식했다, 평가를 그르쳤다는 것만으로는 사기가 되지를 않습니다. 자, 이 번은 공모하였고 공모자를 상대로 제기하는 것은 사기가 되지 않는다 했습니다. 착오의사 표시가 없기 때문에 답은 이 번입니다. 자, 증거 조작이라고 하는 것은 객관적, 제삼자적 증거 조작을 말하죠. 주관적이 아니고 객관적입니다. 잘못 인식하는 것은, 평가를 그르치는 것은 사기죄가 되지 않는다고 방금 말씀드렸습니다. 자, 보존등기 명의자를 상대로 소제기했다라고 했을 때 내가 승소하면, 여기 승소하면 나에게도 기회가 있다 했죠. 그래서 소제기 시 착수가 되고 확정 판결 받으면 기수가 됩니다. 그래서 확정 판결 자체는 마지막에 기수에 이르렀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없다 틀렸고 답은 오 번입니다. 자, 문제 오 번. 자, 사기를 인정한 것은 모두 몇 개인가 했습니다. 일 번을 보면 허위 분실 사유를 들어서 공시최고 신청하면 여기서 착수가 되고요. 그리고 직권 판결 받으면 기수가 됩니다. 그래서 사기죄 인정되죠. 자, 공동소유자에게 공유하고 있던 부동산의 매각 처분 권한을 위임하여 매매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매매했잖아요. 했는데도 불구하고 권한 없는 불법 매도라고 주장하면서 소송 제기하는 것은 착수를 인정하죠. 자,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 어, 디귿번. 여기 공모자 나오지? 공모자 나오니까 어, 그러면 선생님 앞에서 뭐 공모 관계는 뭐 착오 의사 표시가 없으므로 착오가 되지 않는다면서요. 그래요. 그게 맞는데 되는 수가 있어. 이게 뭐냐면 자기 소유 토지자, 토지 소유자라고 허위 주장을 하면서 소유권 보존 등기 명의자를 상대로 이 보존 등기 말소 소송을 제기하는 것은 착수로 봅니다. 요것만. 그래서 맞는, 맞, 맞는 말입니다. 이거는 착오의사 표시가 아니에요. 피고인 또는 그와 공모한 자가 그랬잖아요. 그쵸? 그치? 이 사람을과 공모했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 다음 어, 점유 취득시효 완성 후에 점유 취득시효 완성을 원인으로 어, 소송을 제기하고 어, 그리고 증거를 위조하면, 위증을 교사하면 사기죄가 되죠.
그쵸? 동그라미. 이게 민법에서 나오는 얘기인데 이 점유취득시효라는 것이 있습니다. 원래는 내, 내 땅이 아닌데 남의 땅인데 그 남의 땅을 내가 점유를 하고 있으면서 선의취득 의사로 점유를 하고 있으면서 이십 년이 지나거나 뭐 몇십 년이 지나면 나에게도 기회가 있는 거야. 내, 남의 땅인데 내 땅이 될 수 있는 거야. 에, 그래서 그 등기소 가가지고 등기 처리하면 내 땅이 되는데 이 친구가 여기서 이제 막판 이십 년이 지난 후에 마지막에 이제 등기소 가기 전에 증거를 위조하고 위증을 교사했다면 이것이 사기죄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답은 사 번입니다. 자, 문제 육 번 가볼게요. 자, 착수가 인정되는 것은 그랬는데요. 자, 등기된 적이 있는 자가 그랬죠? 말소 어, 소송 제기했다고 했을 때 내가 승소하면 내가 옛날에 등기된 적이 있기 때문에 나에게도 취득할 기회가 생긴다고 했죠? 그래서 이것도 어, 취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기로, 이득 취득으로 보아서 사기로 봅니다. 예고 등기는 사기죄가 안 된다고 말씀드렸고, 자, 매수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쵸? 근데 매수한 것처럼 허위 사실을 주장하면서 어, 이전 등기를 거친 사람을 상대로 그 이전 등기 원인을 무효를 내세워서 말소를 구하는 소송을 제기했다라고 했을 때 사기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이전 등기라 했잖아요. 이전 등기. 보존 등기가 아니고 보존 등기가 아니고 이전 등기라 했기 때문에 매수한 적이 없는 자는 이 기역번과는 다르게, 그쵸? 기역번은 있는 자잖아. 아, 디귿은 없는 자고요. 전부 다 이전 등기잖아요. 여기도 이전 등기고 여기도 이전 등기입니다. 라고 했을 때는 아, 있는 자가 했을 때는 나에게도 기회가 있기 때문에 사기를 인정하지만 없는 자가 했을 때는 나에게 기회가 없어. 그래서 사기죄가 되질 않아요. 이거랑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없는 자라 할지라도 소유권 보존 등기, 이 보존 등기 이, 이, 이를 가진 사람을 상대로 했을 때는 그때는 어, 착수를 인정합니다. 사기를 인정합니다. 근데 이전 등기였기 때문에 착수가 인정되지 않는 겁니다. 이 보존 등기는 전 시간에 앞에 문제에서 풀었어요. 칠 번 갑니다. 다음 중 틀린 것은 그랬죠? 그쵸? 여기 보시면 소제기 시에 착수가 있고 그 다음에 종료 시기는 소송이 종료된 때다. 맞습니다. 자, 일방적인 권리 주장이 바로 주관적이잖아요. 주관적이라고 하는 것은 어, 객관적인 증거, 아, 저, 증거 조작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것이죠. 증거 조작은 앞에서 말씀드렸죠. 객관적, 제삼자적 증거 조작이어야만 한다 라고 했고, 따라서 주관적인 것은 증거 조작이 아니다고 했습니다. 자, 공모를 했고 을과 공모했고 그를 상대로 했잖아요. 그를 상대로 했기 때문에 착오의사 표시가 없는 거야. 사기죄가 되지를 않습니다. 여기도 나와있지. 공모했고 그를 상대로 했잖아요. 그러면 착오의사 표시가 없다니까. 그래서 사기죄가 되지를 않습니다. 답은 사 번이죠.
또 볼까? 자, 유치권 신고 나왔네요. 유치권 신고. 그치? 그래서 이를 매각 건물 명세서에 기재하고 적시하도록 했다라고 했을 때 사기죄가 됩니까? 안 됩니까? 허위로 유치권 신고한 것은 착수가 안 돼요. 실행의 착수가 인정되지 않는다. 라고 해서 이것도 동그라미입니다. 답이 두 개입니다. 팔 번 갑니다. 자, 옳은 것은 그랬네요. 자, 지급명령 신청은 착수고 확정이 되면 기수가 된다 그랬죠? 사기가 됩니다. 허위로 공시최고 신청을 하면 여기서 착수가 되고 채권 판결 받으면 여기서 기수가 됩니다. 동그라미. 사망한 자를 상대로 하는 것은 불능범이라 그랬죠? 사기죄가 되질 않습니다. X. 확정 판결 받으면 기수가 됩니다. 집행이 아니에요. 확정 판결 받으면 여기서 기수가 됩니다. 틀렸고, 공모했고 공모자를 상대로 하는 것은 사기죄가 되지 않는다 그랬죠? X. 답은 이 번입니다. 자, 컴퓨터 사용 사기죄 가볼게요. 자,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 자, 어, 타인 명의를 모용해서 발급받은 카드와 버, 비밀번호를 이용해서 에이알에스 전화 서비스라든지 인터넷 대출을 받아버리잖아요. 뭐가 됩니까? 컴사가 돼버리죠. 자, 직원이 범죄 목적으로 무자원 송금행위를 하였고 입금되면 여기서 기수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쵸? 이 사람이 권한이 있는 사람이겠죠. 직원이기 때문에. 따라서 컴사가 돼요. 안 된다 틀렸고. 답은 이 번입니다. 자, 할아버지 사건 아시죠? 친, 피해자는 농협이었고 농협과 나는 친척관계가 아니죠. 그래서 친척 상대를 적용할 수가 없다. 맞습니다. 사 번도 보시게 되면, 자, 허위 정보 등에 따라서 계산이나 데이터 처리가 이루어졌잖아요. 그래서 사람의 처분 행위가 개시, 게재가 되지 않았잖아요. 사람을 상대로 한 것이 아니고 컴퓨터를 상대로, 데이터를 상대로 한 것이기 때문에 컴사가 될 수 있다는 판례입니다. 그래서 맞는 질문이죠. 자, 문제 이 번을 갑니다. 다음 중 옳은 것은 그랬네요. 그쵸? 프로그램 자체에서 발생하는 오류를 적극적으로 이용하게 하였다고 했을 때 컴사가 됩니다. 그래서 부정한 명령에 해당한다는 것이죠. 컴퓨터 사용사기죄를 인정했던 판례입니다. 이거 풀었잖아, 이거. 금융기관 직원이 무자원 송금으로 지금 입금하게 하면 여기서 기수가 된다니까요. 컴사 기수가 됩니다. 답은 이 번입니다. 자, 삼 번도 같은 판례입니다. 입금하면 여기서 기수가 된다니까요. 미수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쵸? 입금하면 통장에 돈이 꽂혔기 때문에 내가 돈을 인출할 수 있는 법률상의 지위를 취득했다. 그래서 기수가 되는 겁니다.
자, 현금을 인출한 부분은 절도입니다. 현금은 재물이잖아, 재물. 재물이기 때문에 재산상 이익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컴사가 안 돼요. 답은 이 번입니다. 삼 번 가볼까요? 옳지 않은 것은 그랬는데 컴사는 순수 이득죄입니다. 재물죄가 아니고요. 자, 그리고 대금 결제 의사나 능력도 없음에도 이를 기망해서 카드 회사를 기망해서 카드 발급받고 인출하고 물품 구입하면 사기죄 포괄일죄라고 하는 거 배웠죠? 동그라미. 이 자기 카드니까 이것이 포괄일죄가 됩니다. 다른 사람 카드면 경합범이 됩니다. 자, 이것도 풀었고 인적사항을 도용하여 발급받은 카드를 갖고 지금 대금을 결제하잖아요. 컴사가 됩니다. 자, 현금 대출을 받았다라고 했을 때 현금은 재물이잖아요. 재물. 재물입니다. 재물이라서 절도가 됩니다. 컴사가 되는 것이 아니라 동그라미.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사 번 유명한 판례죠. 자, 자신의 현금 계좌로 이체하였다. 내 계좌입니다. 내 계좌. 그래서 내 카드를 이용해서 돈을 인출한 것은, 이것은 권한 있는 사람이 인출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절도가 되지를 않고 사기도 되지 않는다는 거죠. 컴사밖에 안 되는 거예요. 계좌 이체한 부분은. 계좌 이체한 부분은 여기서 컴퓨터 사용 사기죄가 된다. 그래서 사 번입니다. 그리고 절도 사기가 아니니까 이것은 장물이 돼야 안 돼요? 장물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은 정을 아는 을에게 교부했다라고 했을 때 이 사람은 장물을 취득한 것이 아니므로 장물취득죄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무죄가 됩니다. 답은 사 번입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이거 앞에서 풀었죠? 그렇죠? 직원이 입금하면 여기서 기수라고요. 취득이기 때문에. 나중에 취소가 되어서 그건 기수 이유 문제잖아요. 그렇죠? 인출되지 못했다 할지라도 컴사 기수가 됩니다. 답은 이 번입니다.